저는 이 첫 번째 회로를 사용해서 해볼게요. 자, 여러분 간단해요. 조작은 아주. 어떻게 하냐면 그냥 전선을 잇고 싶다, 이렇게 그냥 하면 돼요. 이러면 전선이 이어진 거예요. 아무튼 제가 일단 기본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아두이노 breadboard는 이렇게 딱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coughs> 이거 보이시나요? 이 초록색 동그라미?
네.
얘네가 그냥 다 이어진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얘네가 전선 하나예요. 근데 봐봐요. 여러분이 전선을 사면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피복이 감싸여 있잖아요. 그리고 끝에만 까서 쓰죠. 근데 이거는 피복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전선이 그러니까 여기에 다 연결할 수 있죠. 그러면 그죠? 여기에 하나하나 이제 선을 이렇게 연결할 수 있죠. 검은색이 안 되네. <clears throat> 이렇게 선을 여러 개 연결할 수 있는데 이게 이거랑 똑같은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똑같죠 지금? <clears throat> 이 끝에 전선을 그냥 가운데를 다 벗겨놓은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네는 다 이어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근데 그리고 이 플러스라고 써있는 건 얘가 플러스라서가 아니라 그냥 플러스 단자를 여기다 연결하라는 거예요. 그냥 약간 기본적으로. 아무튼 그래요. 마이너스 단자를 연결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단자랑 플러스 단자는 많이 쓰니까 이렇게 많이 제공하는 거고, 그리고 자, 얘는 이렇게 세로로 연결돼 있죠. 그리고 얘는 가로로 연결돼 있어요. 이렇게 5개씩. 5개씩 연결이 되어 있고, 자, LED 작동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좀 가까이 붙여놓고, 자, 그 전에 여러분 전류는 정확한 설명은 아닌데 쉽게 말해서 물이랑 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죠. 전류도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려요. 전압이 높은 곳에서 전압이 낮은 곳으로 흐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이게 뭐냐면 그냥 5V 선을, 5V가 나오는 선을 여기 연결한 거고, 0V예요. 그라운드는 0V가 되는 선을 여기 연결한 거예요. 이러면 전기 통할까요?
<coughs> 당연히 안 통하죠. 이렇게 붙여줘야죠. 이해 안 되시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해가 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자, 5V에서 나옵니다. 그죠? 여기 도착해요. 만약에 이 선이 없으면 <coughs> 여기서 끝나잖아요. 그죠? 이어진 데가 없잖아요, 더. 그렇지 않나요? 여기서 이어진 데가 있나요? 근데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른다 했으니까 여기보다 낮은 데가 없잖아요, 지금 연결된 것 중에. 그죠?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연결해주면 여기로 가겠죠? 얘는 0이라 했죠, 제가. 여긴 0이죠? 그러면 전압은 5V에서 나와서 전류는 5V에서 나와서 이렇게 0V 쪽으로 들어가는, 이렇게 흐른다는 거 아시겠나요?
네.
네, 좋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아요. 이게 이렇게 좀 생소해서 그렇지 이 개념은 정말 쉬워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렇게 폭포가 있는데 높이가 5V짜리입니다. 5V짜리. 높이가 5V인 폭포가 있어요. 여기가 0V인 높이에요. 땅이에요, 땅. 그라운드라고 해요. 연결이 돼야 일단 여기서 흐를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연결이 안 된 상태인 거예요. 왜냐면 여긴 연결이 안 돼 있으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자, 그러면 저희 이제 다이오드 한번 켜볼게요. 다이오드라는 게 있어요. 다이오드가 뭐냐면 대충 쉽게 좀 설명하면 이 P형 반도체랑 N형 반도체를 합쳐가지고 한 방향으로만 다 전류가 흐르게 해놓은 건데, 이렇게 말하면 어려우니까 쉽게 말해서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전류가 한 방향으로만 흐를 수 있게 해놓은 거예요. 그게 그냥 다이오드인데 얘는 LED죠. LED가 light emitting diode라는 거예요. 그냥 그쪽으로 흐를 때 불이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빛을 방출하는 다이오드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해볼게요. 다이오드에 전기가 통하게 하려면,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없애고, 5V가 이 다리가 길어요. 이게 조금 더 긴 거 보이시나요, 얘가? 그러니까 얘가 휘어져 있는데 똑같이 꽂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더 길죠?
네.
다리가 긴 곳을 플러스 연결하면 돼요. 다리가 짧은 곳을 마이너스 연결하면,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 안 되네. 잠깐만요. 이게 안 되는데 저항을 꽂아야 되나 이것도? 잠시만요. 제가 천천히 설명을 했는데 천천히 설명 못 하겠네요. 일단 먼저 만들어 보고. 자, 다 지우고, 저희 지금 플러스 극이랑 마이너스 극을 그냥 만들어준 거예요.
아까 이 회로에서 그냥 얘네 따로 떼어준 거밖에 다른 게 없죠? 근데 제가 이 발광 다이오드를 하나 꼽아 보겠습니다. 자, 제가 말했죠? 발광 다이오드의 <clears throat> 이 뭐냐, 이 다리가 짧은 놈이, 짧은 쪽이 마이너스 그게 꽂혀야 된다고? 여러분 근데 왜 이렇게 꽂으면 안 될까요? 뭔가 이렇게 꽂아도 될 것 같잖아요, 그죠? 왜 이런지 알려드릴게요. 저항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저항. 전류가 흐르는 걸 막는다는 뜻이에요. <coughs> 자, LED 자체에도 저항이 있고 우리 몸에도 저항이 있고 이 세상에 저항은 다 있습니다. 전류가 흐르는 걸 방해하는 정도 값은 다 있으니까요. 근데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제가 이 선은 다 이렇게 5개가 연결돼 있다 했죠.
네.
전선의 저항은 거의 0에 가까워요. 0. 근데 LED는 그에 비하면 훨씬 큰 값입니다. 0에 비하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로만 전류가 다 흘러요. LED로 안 흐르고. 이해가 되시나요? 자, 제가 회로도를 살짝 그려보면 다 지우고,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 자, 이런 회로도가 있습니다. 여기를 좀 지워볼게요. 플러스 마이너스 전지가 이렇게 달려있고, 자, 여러분 여기 이렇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회로가 돈다는 건 아시겠나요? 전류가?
네.
거기까지 이해되시죠? 근데 제가 여기다 이렇게 그리기 어렵네. 잠깐만요. 열심히 그리고 있으니까. 와, 이거 진짜 어렵다.
맞아요.
아무튼 네, 다 그렇네요. 자, 이렇게 하면 어디로 전류가 흐를까요? 모르겠죠? V는 <laughs> 이런 공식이 있습니다. I 곱하기 R인데, 자, 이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전압은 저항이랑 전류값을 곱한 값이에요. 근데 저항이 완전 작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0에 가까우면 전류는 무한대에 가까워지겠죠?
네.
그래서 자, 봐봐요. 5는 1 곱하기 5잖아요. 예를 들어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5V면 전류가 1이, 저항이 5면 전류가 1이죠.
네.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이해되시죠? <coughs> 그러면 저희 수학에서 극한이라는 거 배웠죠? 뭐 여기가 뭔지 모르겠는데 n으로 할게요. x 곱하기 x가 뭔가 이상하네. 여기가 거의 0에 가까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coughs> 여기가 거의 무한에 가까워지겠죠? 그래서 여기 엄청나게 큰 전류가 흐릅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최대량이 전류가 흘러요. 근데 그러면 얘는 저항이 있잖아요. 얘는 거의 무한에 가까운 값인데 여기는 상수잖아요, 그냥. 그러니까 여기로 다 흘러버려요. 이건 이해되시죠? 근데 이게 지금 이거랑 똑같은 거 아시겠나요? 얘가 저항이죠, 어떻게 보면. 근데 여기 저항이 없죠. 그래서 이렇게 돌면은 이 밑으로 전류가 다 흘러버리는 거예요. 다이오드라 실제로 돌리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죠. 그래서 이 빛이 안 나는 거예요. <coughs> 아무튼 저희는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돌려보겠습니다. 회전을 시켜서 이렇게 쏙 꽂아요. 그러면 아까 그거랑 좀 다르게 생겼죠? 회로가 이렇게 가잖아요. 그죠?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서 이렇게 얘 지난 다음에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다른 길이 없고. <coughs> 그래서 돼야 되는데 안 되는 이유는 여기다가 연결하면 안 되죠. 플러스에 연결해야 되죠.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는 겁니다.